안녕하세요. 콜드모바입니다. 가문의 전투력을 올리기 위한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은 바로 영웅들의 전체적인 레벨업입니다. 모두들 아시다시피 최고의 레벨업 사냥터는 마성던전입니다. 오늘은 마성던전에서의 조합과 꽤 강력한 마성 오 층에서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사냥할 수 있는 꿀팁들을 준비했습니다. 영상 만드는데 큰 팁을 주신 우리 당주님 감사드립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영상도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, 댓글 남겨주신 구독자 한 분을 선정하여 삼만 원 상당의 구글 기프티콘 드립니다. 가문 레벨 사십이 넘으면 마성 사 층에 갈 수 있는데 조합의 첫 번째 영웅은 큐티클레어가 압도적입니다. 대신에 리더는 육십구 레벨 이하의 영웅이어야 하는데 칠십 레벨부터 경험치 획득이 절반이 되는 걸 꼭 기억하세요. 큐티클을 제외한 두 자리에 돌아가며 영웅을 넣어주고 골고루 레벨업을 시켜주시고요. 공속 버프가 있는 비키 한 명은 진급시키지 말고 사 층 리더용으로 육십 레벨에 남겨두세요. 마성 오 층은 언제 가면 좋을까요? 먼저 구십 레벨 이상의 영웅 조합을 빠르게 백 레벨 만들고 싶을 때 좋고요. 쫄 육성을 위해서는 세 명의 영웅 전투력 합이 삼십만 이상일 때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유가 있는데요. 오 층이 경험치는 훨씬 좋습니다만 사 층에서는 압도적인 재료 수급이 가능합니다. 각종 강화석과 인챈트 칩, 스킬 북 등 도감작과 spec up에 반드시 필요한 재료들의 획득량이 오 층과는 비교가 안되게 좋기 때문에 무리해서 오 층을 가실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. 다음으로 가장 궁금해하실 마성 오 층 공략입니다. 마지막에 세 줄로 정리하였으니 편하게 들어주세요. 당연하게도 큐티클레어가 가장 좋습니다만 웬만해서는 힐러가 있어도 죽어버립니다. 그래서 여러가지 방법을 시도하였는데요. 첫 번째로 큐티클 대신 제이나 이스텐스를 사용합니다. 훨씬 안정적으로 사냥하며 사거리가 긴 큐티클에 비하면 효율은 조금 떨어지지만 다른 영웅들보다는 훨씬 강력한 버스기사님입니다. 두 번째로 서브 힐러들을 하나씩 조합에 넣어서 키워줍니다. 힐 스킬이 있는 현자 에밀리아, 에셀라, 발레리아, 발레리아 벤데타를 번갈아 넣어주어 파티를 안정적으로 사냥하게 합니다. 힐러들도 골고루 레벨업되니 좋습니다. 세 번째, 오늘 가장 핵심인 특성입니다. 그동안 신경도 쓰지 않았던 util 쪽 특성인데요. 체력 회복량 증가와 체력 물약 회복량 증가입니다. 물약 회복량 증가를 올릴 시 오 퍼센트 증가하는데 물약 하나에 칠십일 회복되던 게 칠십사로 늘었습니다. 체력 회복량 증가는 자연적으로 체력이 회복되는 양인데요. 먼저 몇 초에 한 번 회복하는지 보시겠습니다. 대략 육 초에 한 번 체력이 회복되는 게 보입니다. 육 초당 십칠 회복되던 게 특성 올리니 이십이 회복되네요. 둘 다 적은 수치로 보일지 모르지만 실제 사냥에선 달랐습니다. 마성 오 층에서 가장 몬스터가 많은 계단인데요. 특성 바꾸기 전에는 힐러 포함해도 제이나로 못 버티던 곳이었는데 이제는 큐티클로 몇 시간 연속 사냥 가능해졌습니다. 마성 오 층 공략 세 줄로 정리합니다.
일. 특성 회복량 증가 올려준다. 이. 서브 힐러들 번갈아서 넣어준다. 삼. 큐티클이 힘들다면 제이나를 넣어준다. 사 층에서 육십 레벨까지 금방 올리듯 오 층에서 팔십 레벨까지도 금방입니다. 모래시계 덕분에 패소의 압박이 있습니다만 공략을 위해서 저는 멈출 수가 없네요. 추가적으로 진급서 얻는 방법입니다. 리온 던전에서 진급서 조각을 모아서 제작할 수 있고요. 당주화와 실버주화로 교환 상점에서 구입 가능합니다. 토벌에서 가끔 나오기도 하고요. 빠진 부분이나 궁금한 점 있으면 말씀주세요. 좋아요와 댓글 남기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감사합니다. 콜드모바였습니다.